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28일 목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로써 2023년 주식 거래일이 마감이 됐는데요. 정말로 시간이 빠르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2023년을 뒤돌아본다면 나름대로 꾸준히 제가 영상을 올렸고, 다만 매매 기법 그 부분에 대해서는 멤버십을 통해서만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내년에도 꾸준하게 좋은 또 매매 기법 가끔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계속해서 저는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소개시켜 드린 종목들 유사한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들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크게 상승한 종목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맞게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올해 2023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몇 종목 가지고 왔고요. 먼저 볼 종목 일성건설인데 이 라인을 깼기 때문에 당연히 이 종목 들어갔다면 일단은 손절로 정리가 됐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 저는 매매를 하진 않았지만 했다면 손절을 했을 것 같고, 그 이후에 다시 보더라도 그 기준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손절을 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조비입니다. 조비 좋죠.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유틀이 살짝 빠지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견딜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라인으로 본다면 아직은 여지가 있다. 좀 재미없는 종목입니다. 제가 요즘은 텔레그램도 거의 글을 남기고 있지 않은데 그런 이유로 또 많은 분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메가엠디입니다. 메가엠디도 좀 애매하죠. 애매할 때는 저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남전자인데요. 계속해서 이 종목은 매수의 관점으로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400일선 그리고 20일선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황색이 20일선, 요 색깔이 400일선입니다. 한국정보인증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의 관점으로 저는 봐도 될 것 같다 생각하고요. KBG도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박스권 400일선이 이제 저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을 벗어난다면 일단 손절하자라는 마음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영전자 요 라인이죠. 8,500원 정도 종가 기준으로 기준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위메이드도 일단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KTCS도 이제 저는 만약 본다면 241선 혹은 3,500원 선으로 좀 볼 것 같고요. 예스24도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도 될 자리로 보여지고요. SMCNC는 좀 더 봐야 되겠죠? NHN벅스는 20일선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나래 나노텍도 문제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유틸렉스도 그러한 모습이고요. PJ전자도 제 장기평선 밀집된 부분이죠. 그리고 오늘도 4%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거래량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라인으로 볼 것 같아요. 요 라인. 요 라인을 깬다면 일단은 정리하는 관점으로 짧게 볼 것 같고요. 풍국주정도 21선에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니스는 빼겠습니다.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간다라고 생각 드는데요. 시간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이텍 계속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한창도 그러한 모습이고, 가비아가 이제 오늘도 크게 상승이 좀 나와줬죠. 월봉으로 본다면 역사적인 신고가 근처까지 왔다. 그리고 52주 신고가는 넘은 모습이죠. 충분히 다시 한번 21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라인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요. 요 라인이 대략 16,300원 요 정도 지켜줘야 된다 보고요. S넷 좋습니다. SDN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일진 디스플이 크게 상승이 나와줬죠. 계속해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성공을 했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네오티즈도 저는 21선 기준으로 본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TLB입니다. TLB도 이제 고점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고, 월봉으로 본다면 52주 신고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요 자리가 이제 맥점이 될 가능성이 큰데 30,300원이죠.
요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이제 소개시켜드릴 종목이 티에이치엔이라는 종목인데요. 역시 장기평선 몰려있는 모습이고 거래대금 좀 터지긴 했지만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이제 흐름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저는 5일선 기준으로 볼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멤버십에서는 매수 타점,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떤 기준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밑에 소개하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한컴위드 이제 만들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바닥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 452억이 들어왔고요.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이죠. 역시 이 종목도 매수 타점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니언스가 약간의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0일선을 돌파하는 모습이었고 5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매수 타점 잡아봐야 될 구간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했다가 빠졌고 다시 이제 그 라인이 저항이 된 모습이고 그 자리가 12,700원이 되겠죠. 다음 종목은 신도기연입니다. 신도기연은 예전에 참 많이 말했던 종목이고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좀 쉬었다가 재차 들어온 모습이고 이제 하루 이틀 쉬다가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KNN, 네, 요렇게 보시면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 그 이후에 점점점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다시 눌러줬고 27일에 542억이 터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지만 분명히 위로 갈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 종목도 정치 테마주로 좀 엮이는 종목이죠. 그래서 저는 요 라인 그리고 5일선 지지하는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제 2023년 마지막 방송이었고요. 잘 마무리하시고 2024년도 화이팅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은 또 다른 말로는 시작이라고 합니다. 연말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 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